택시다. 택시! 택시!
택시!
어?
어, 왔다.
뭐야? 어?
저 강남역으로 가주세요.
아, 아 뭐예요?
지금 뭐 하세요?
아니, 이거 제가 잡은 거잖아요.
뭐래, 빨리 문 안 닫아요?
아, 아니, 제가 잡았다니까요. 아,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기사님, 출발해 주세요. 하, 아, 늦으면 안 되는데. 아, 택시는 또 언제 잡냐. 아,
저기요.
네?
강남 쪽 가요?
네.
같은 방향이면 타죠. 아님 말고요.
어, 네, 주, 좋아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같이 가자고 해주셔서.
찝찝하잖아요. 나쁜 사람 된 것 같고.
아, 사실.